김신영, 그녀는 오래전에 이미 김용빈의 대박을 예언했다면 믿으시겠나요? 요즘 김용빈은 무대에만 서면 최고 시청률을 갈아치우고 발표하는 음원마다 트롯 차트 상위권을 휩쓸며 트롯 신드롬의 주인공이 되고 있습니다. 신곡 스트리밍 수치도 데뷔 이래 최고치를 기록하며 그의 이름이 포털 실시간 검색에 하루에도 몇 번씩 오르내리죠. 폭발적인 인기 뒤에는 김신영의 날카로운 선구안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라디오에서 김용빈이라는 가수가 전국을 뒤흔들 슈퍼스타가 될 것이라며 이름을 여러 차례 언급했습니다. 평소 트롯에 해박한 그녀가 최애 가수로 직격 추천한 건 이례적이었죠. 두 사람의 인연은 이천이십삼 년 방송된 트롯 매직 유랑단에서 처음 이어졌습니다. 당시 시청률은 높지 않았지만 김신영은 녹화 내내 김용빈의 무대를 보고 감탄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프로그램이 큰 화제를 못 얻은 것이 아쉬웠던 김신영은 이후에도 라디오와 방송에서 꾸준히 김용빈을 검색해보라고 외쳤습니다. 김신영의 응원은 결코 허투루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추천 방송이 나간 뒤 김용빈의 영상 조회수가 눈에 띄게 늘었고 미스터트롯 쓰리 출연이 확정되자마자 팬카페 가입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마치 씨앗 하나가 거센 바람을 타고 순식간에 숲을 이룬 듯한 기세였죠. 무명 시절부터 자신을 믿어준 김신영이 말 한마디는 김용빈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는 그 응원이 없었다면 지금의 무대는 없었을지도 모른다고 고백했습니다. 덕분에 그는 몰입감 넘치는 무대로 시청자를 사로잡으며 실력과 서사를 동시에 인정받았습니다. 아직도 김용빈의 무대를 못 보셨다면 지금 바로 검색창에 김용빈을 검색해보세요. 김신영의 예언이 얼마나 정확했는지 직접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더 많은 연예계 비하인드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